여러분 안녕하세요. 짠! 오늘은 야채 곱창 볶음을 가지고 왔습니다. 홍대 맛집으로 알려진 하하 김종국의 401 정육식당 메뉴예요. 여기 가보셨나요? 좀 가봤는데 가서 저는 그냥 고기 먹었는데 고기는 진짜 맛있었거든요. 거기서 나온 야채 곱창 볶음입니다. 돼지 곱창 중에 고소한 대창을 사용했고요. 제가 대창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특제 초장이 별첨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 돌려주면 된대요. 이렇게 당면이 이렇게 막 잔뜩 있는데 특제 소스 두 개 들어있거든요. 살짝 뜯어서 봉지째로 돌리래요. 전자레인지 돌려왔는데 전자레인지에서 터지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 으악! 근데 뭐 곱창은 안 보이고 당면밖에 안 보이네. 당면이 다 안 풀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어서 좀 풀어볼게요. 짜잔! 소스를 덜어볼게요. 혼자서 곱창 먹고 싶을 때 편의점 거 자주 사 먹는 편인데 이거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소스는 이렇게 고추장 비주얼인데 이거 초고추장 맛이 난다. 달달한 고추장? 곱창이 꽤, 꽤 많이 들어있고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좀 질긴데 냄새 많이 안 나네요. 야채들이 이렇게 깻잎. 양념이 진짜 맛있다. 소스가 되게 특이해요. 일반 곱창집에서 나오는 그런 소스가 아니에요. 약간 새콤한 달짝지근한 고추장? 곱창 되게 맛있는데? 직화라서 그런지 직화 향도 확 올라와요. 곱창이랑 당면까지 이렇게 같이 먹어 소스를 찍어서. 완전 맛있어. 총 200g 들어있고 357.14칼로리래요. 중간중간 작게 썰려있는 야채들이 꽤 많이 들어있는데 얘네가 식감을 되게 좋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은근히 곱창이 양이 좀 되네요. 볶음밥 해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볶음밥이 있으면 좋겠는데 없으니까 그냥 밥 반찬으로 먹어야지 뭐. 밥 위에 곱창을. 이 소스가 밥이랑 먹으면 너무 맛있는 소스예요. 비벼 먹을까? 소스가 막 많지 않아가지고 밥을 조금만 넣었거든요. 밥. 맛있다. 그냥 이것만 먹어도 맛있다. 저는 소스를 좀 찍어서. 특제 소스 일만하다. 뭐 곱창을 고추장에 찍어 먹는다는 생각은 안 해봤는데 얘도 그냥 비벼버릴까요? 와! 소스까지 비비니까 진짜 맛있다. 진짜 한국인은 밥심이라고 밥을 또 비벼줘야지. 약간 직화 향이 좀 있어가지고 볶음밥 진짜 시켜 먹는 맛 나요. 곱창 먹고 싶을 때 이렇게 먹으면 가성비 완전 갑 아닌가요? 완전 맛있어. 야채 곱창 볶음 말고 다른 것도 기회가 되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만약에 홍대 가신다면은 401 가서 한번 드셔보세요. 고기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